핫이슈 다룹니다. 요즘 트레이드 가능성 이야기, 트레이드 이야기로 온라인이 많이 뜨겁습니다. 채널에 댓글도 많이 올라오고 어, 특히 최근에 박병호, 서건창, 키움 히어로즈 선수 이 두 선수의 트레이드 시도 여부 이야기가 있는데 좀 알아봤습니다. 선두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선발 투수 부상으로 비상입니다. 그래서 신재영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그 뒷이야기도 다루겠습니다. 에스에스지 르위키 선수 떠나면서 에스엔에스 사진들, 자, 고향 사진, 그 다음에 뭐, 뭐 즐, 즐거운 그런 사진들을 좀 올려놨는데, 그리고 글들 속상해하시는 팬들이 계십니다. 야구인들 생각 한번 물어봤는데요. 자, 롯데자이언츠 노경은 선수가 강판되면서 일 루를 향해 강속구를 던집니다. 뭐 일단락된 사건이지만 그 뒷이야기 또 제 생각 한번 전합니다. 지난 주말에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박병호 선수의 트레이드, 구체적으로 뭐 야수 보강을 지금 하겠다고 나선 엘지 트윈스하고 이야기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에 때 아닌 박병호 선수 관련 질문 댓글들이 쫙 쏟아집니다. 스노우 윈터님, 박병호 선수가 트레이드 매물로 올라왔었고 엘지와 트레이드 얘기가 있다는데 사실인가? 한지민님이요. 지금 박병호 트레이드 썰이 돌고 있습니다. 신빙성 있는 분이라고 난리던데 커뮤니티에 올린 분이 키움 팬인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글입니다. 빠른 취재 부탁드립니다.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세르파님이 박병호 트레이드 썰 돌던데 취재 좀 해주세요. 김우섭님, 지금 박병호 트레이드 썰 있는데 한번 알아봐 주시면 안 되나요? 네, 알아봤습니다. 진위 여부 크로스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 키움 관계자 얘기입니다. 사실무근. 박병호 선수는 달라는 곳이 전혀 없었다. 이전에도 없었고 얼마 전에도 없었고 그 이전에도 없었고 아예 연락이 온 곳이 없다. 요청이 온 곳이 없다. 어떤 이야기를, 야구부장도 어떤 이야기를 들은지 모르지만 전혀 아닙니다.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했죠. 연락 온 곳이 없다. 이렇게 수차례 강조를 했는데 올해 박병호 선수가 좀 부진합니다. 타율 이 할 일 푼 일 리에 육 홈런에 이십육 타점이죠. 최근 홈런 신고했지만은 상당히 좀 부진해요. 본인에게 아마 박병호 선수한테 물어봐도 불만 많을 겁니다. 고민도 많다 이야기할 거고. 근데 갑자기 트레이드 썰이 나왔으니까 좀 키움 구단도 좀 당황을 하고, 뭐 이야기 같이 나온 엘지 같은 경우도 조금 당황하고 있습니다. 근데 서건창 선수 건은 조금 다릅니다. 초봄에 트레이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팀이 있었습니다. 키움이 먼저 나선 것이 아니고 상대팀에서 서건창 선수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졌죠. 하지만 한두 달 전부터 그런 얘기가 좀 쏙 사라졌습니다. 키움 고영욱 단장이 무시를 하고 있다. 이건 무시하다가 안 되겠다. 선수단이 좀 동요된다 생각을 해서 선수가 마음이 조금만 싱숭생숭할 수 있겠다. 그래서 따로 서건창 선수하고는 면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 면담에서 구단에서 트레이드 시도한 적 없고 시도하지 않을 거고 그냥 열심히 플레이해달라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선수도 아 알겠습니다 그랬고, 박병호 선수에 대해서도 팔 일 오늘이죠. 예, 면담을 갖고 이야기를 좀 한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전해왔습니다. 구단에서 이처럼 조금 민감하게 또 반응하는 이유가 뭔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소문이 있습니다. 이 소문이 선수들도 그냥 마냥 무시를 못한 이유가 뭔가? 그 이유. 그 이유는 뭐 한 번씩 보면 이게 맞거든요. 기자들도 마찬가지죠. 이런 온라인 커뮤니티 썰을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며칠 전에 올린 것이 맞고 이거 뭔가 내부자가 있나? 그럴 때가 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난 다음에 썰이 올라왔는데 그 썰이 그냥 몇 시간 지난 다음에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다 맞는 거 아닙니다. 잘 보시면요. 그러니까 타자들도 타율이 삼 할이면 진짜 잘 치는 타자잖아요. 근데 칠 할은 그냥 못 치는 거예요. 삼 할만 쳐도 그냥 오 대단한 타자인데 커뮤니티 썰도 열 개 중에서 세 개만, 아, 세 개 맞으면 난리 나죠. 열 개 중에서 한두 개만 맞아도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오, 관심을 그냥 흘려듣지 못하고 긴가민가, 어우 이거 뭐지 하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야구인 이야기인데요. 엘지가 야수가 없다고 지금 뭐 이야기들 하는데 그거 맞다. 하지만 지금 박병호 선수의 성적이 안 좋은데 왜 데려오려 하겠나? 데려오면 트레이드가 되면 분위기 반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데려오는 단계에서부터 차명석 단장이 욕을 엄청 먹을 거다. 아, 이게 한 야구인 이야기입니다. 한 단장 이야기고 차 단장하고 바로 연락을 취했습니다. 차명석 단장이 완전 뜬 소문, 예, 완전 뜬 소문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각 구단들의 트레이드 움직임 그리고 전력 보강 방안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제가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영 선수가 에스에스지에 합류를 했습니다. 에스에스지가 신인왕 출신의 사이드암이죠. 예, 신재영 선수를 영입을 했고 칠 일 영입을 했는데 뭐 투수진, 특히 이제 선발진 depth 강화 때문에 어, 데려왔다고 합니다. 신재영 선수가 뭐 이천십이 년에 엔씨 입단을 하죠. 그 다음에 이듬해 이제 넥센 히어로즈, 지금 현 키움 히어로즈로 트레이드 됐고 이천십육 년에 십오 승 거두면서 케이비오 리그 신인왕, 늦가게 신인왕 이후에 이제 굉장히 좀 부진하고 지난해 일곱 경기에서 뭐 평균 자책점 십이 점 육공으로 안 좋았습니다. 네, 시즌 끝나고 뭐 방출됐죠. 독립리그 뛰고 있었습니다. 시흥 울브스에 입단을 해서 야구를 지속을 하고 있는데 뭐 독립리그에서는 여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칠, 뭐 이 독립리그 성적은 비교 대상은 좀 아니고 좀 건강하다는 것만 좀 봐야 될 것 같고 부모님이 많이 우-, 우셨다. 예, 신재영 선수도 이야기하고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제삼의 야구 인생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에스에스지가 이제 방출되고 난 다음에 독립리그에 뛰고 있는 선수까지 왜 데려왔을까요? 시즌 중에 에스에스지가 선두를 지금 달리는데 근데 난립니다. 아, 내부적으로는 지금, 아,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죠. 새롭게 외국인 투수는 지금 영입을 했고 비자 신청을 했고 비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문승원 선수가 지금 또 팔꿈치가 좀 안 좋은데 이번 주에 미국으로 가서 체크를 해본다는데 아마 현지에서 그냥 수술을 받을 것 같습니다. 팔꿈치 수술. 그렇게 되면, 어, 시즌 아웃인데 구단 내부적으로는 문승원 선수도 이미 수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르위키 선수 지금 퇴출이 됐고 새 외국인 선수 지금 영입을 해서 기다리고 박종훈 선수도 이미 인대 접합 수술을 받는 거죠. 네, 수술을 받고. 그러니까 지금 선발 투수 세 명이 올 시즌 사라집니다. 당분간. 그죠? 선발 투수 세 명이 사라지고 새롭게 외국인 투수가 오게 되기 전까지는 진짜 뭐 이제 예, 폰트 선수 일 선발을 제외하고 이, 삼, 사가 없는 상황이니까. 신재영 선수는 이제 그냥 데려온 건 아니라고 그래요. 지난해 말에 이제 방출이 됐을 때에 전력 분석팀에서 활용 가능성을 한번 체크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신재영 선수, 어, 괜찮은데? 어, 이거 괜찮아. 이거 쓸만한 자원이다 이야기를 했고 내부적으로 영입 검토까지 했지만 당시만 해도요. 어, 에스에스지가 좋았습니다. 외국인 선수 둘에 박종훈 선수, 문승원 선수, 뭐 국내 굉장히 검증된 선발 자원입니다. 또 이건욱, 정수민, 김정민, 어우, 이거 뭐 오선발 후보군 많으니까 영입을 고려 단계에서 접었었죠. 근데 지금은 어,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다. 무조건 데려와라. 르위키 선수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출됐죠. 새롭게 이제 샘 가빌리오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지금 비자 신청 단계입니다. 아, 뭐 구단에서 뭐 이번 주 정도 안으로만 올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데 뭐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미국 영사관에서 일처리가 어떻게 벌어지는지 봐야 되고, 르위키 선수가 지난 오일에 출국을 했습니다. 출국을 앞두고 개인 에스엔에스에 고향 사진도 잔뜩 실어놓고, 아, 뭐 이제 나는 그냥 옵시즌 기다린다 뭐 이렇게, 예, 벌써 미국 갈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 일에 음, 구단에서 좀 면담을 하고, 자, 좀 보자 르위키 선수야. 안 되겠어. 방출이야. 방출 딱 통보하고 오일날 출국을 하게 되고 또 샘 가빌리오 선수 영입을 바로 발표를 했는데, 르위키 선수의 사주 진단은 뭐냐면 그냥 재활까지. 그러니까 그냥 상처 아무는데 사주고 어, 재활하고 복귀 시, 복귀를 위해서 준비를 하는 기간이 또 사 주가 더 필요하니까 공을 던지는 데는 두 달입니다. 예, 그냥 끝났다고 봤죠. 일부 팬들이 그냥 르위키 선수의 이러한 부분들, 에스엔에스에 고향 사진 잔뜩 올려놓고 벌써 미국 갈 생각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부 팬들께서, 에스에스지 팬들께서 좀 아쉽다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단순하게 향수병으로 볼 수도 있지만, 예, 본인 부상으로 팀 난리가 났잖아요. 오프 시즌 기다려진다 식으로 뭐 사진글이 계속 올라오니까, 야, 참 지난해 의료관광 용병 닉 킹엄 선수, 닉 킹엄 선수, 예, 팔꿈치 수술하고 happy thank you. 네, 이거 야, 이 년 연속 이거 뭔가 선수의 부상, 본인이 원하지 않았겠죠. 이건 불운 맞습니다. 선수도 원치 않았던 결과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계약서상으로 가게 되면 뭐 나머지 돈 그냥 받고 싹 하고 튀는 거 뭐 어쩔 수가 없죠. 뭐 그런 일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계약이 있거든요. 예상치 못하고 뭐 이 정도밖에 안 하겠지, 오십만 불 주고 데려왔는데 뭐 이백만 불치 활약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쉬울 법도 하지만 그래도 팬들 입장에 속상하죠. 지난해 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팀 스카우트 파트에 불만 막 토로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그럼 어떤 공간일까요? 개인 공간 맞죠? 나 내 마음대로 올려. 그냥 내, 내 개인 공간이잖아요. 근데 개인 공간인데 그 공간은 누가 보는 공간이다? 다른 사람들이 보는 공간입니다. 자기 공간인데 딴 사람들 보라고 올리잖아요.
자신의 생각을 올리는 공간, 올리는 것은 본인 마음, 그걸 보고 판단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 마음. 자, 그렇다면 다른 외국인 선수들도 다 이래 그냥 개인주의적이야. 개인 성향이야. 국내 선수들하고 같아. 계속 그냥 여기서 입단해서 쭉 자랄 선수들하고 다르잖아. 똑같으면 팬들 열 안 받겠죠. 근데 뭐 열정의 화신이다. 요즘 삼성 라이온즈 피렐라 선수, 뭐 이 선수 좀 특별하니까 제외하더라도 다른 외국인 선수들도 이러한 work ethic이 좀 부족하다? 뭐 이렇게 오해받을 만한 뭐 그런 행동을 많이 한다? 그러면 팬들이 열 안 받겠죠. 그런데 그런데 다른 외국인 선수들이 다 똑같은가? 그러진 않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봐도 그렇지 않은 선수들이 훨씬 좀 많은 게 맞아요. A팀 단장 이야기인데 대부분 외국인 선수들도 구단과 팬들 굉장히 조심하고 유심히 또 그들을 존중하고 당연하고 구단에 특히 폐를 끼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미안해하고 조심도 한다. 아, 모두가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지지는 것은 아니다. 뭐 그리고 뭐 르위키 선수, 킹엄 선수가 조금 특별한 케이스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도 좀 하던데 오히려 일부 외국인 선수가 한국 선수들보다 더 팀에 대한 로열티를 보이는 선수도 있다. 어, 이건 A팀 단장님 이야기고 B팀 단장님 이야기는 아무래도 외국인 선수가 좀 그래도 국내 선수들보다 이런 부분은 좀 약한 측면이 있죠. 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일반화시킬 수 없는 일부의 이야기입니다. 네, 노경은 선수입니다. 지난 오 일에 강판되자마자 일루수한테 공을 던지는데 초강력 공을 팍! 그날 던진 공 중에서 가장 빠른 볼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글러브를 떠가면서 패대기 팍! 흔치 않은 장면이죠. 이건 본인에 대한 분노 맞을 겁니다. 그리고 교체에 대한 간접적인 불만, 이거 없었다면 이렇게 했을까? 잘 그런 모습 잘 안 보이니까요. 아, 그리고 일루에 초강력으로 던지는 건 저도 야구 기자 생활을 조금 오래 했습니다. 뭐 처음 봤어요. 예, 본인 마음만 알 수가 없죠. 말 안 하겠죠. 며칠 뒤에 서튼 감독이 불러서 한 시간 동안 면담했다 그래요. 감독이 선수하고 한 시간 면담. 이거 엄청 긴 겁니다. 감독은 뭐 투수 교체 왜 결정했는지 충분히 설명했고, 선수 강렬한 열정 때문에 그렇다 선수 감싸 안았죠. 선수는 감독 결정 이해합니다 <laughs> 이야기했고, 감독은 그러면서 야구라는 경기에 대한 존중을 조금 얘기를 해줬다 했는데, 이 경기에 대한 존중은 아마도 경기 중에 결정을 한 사람, 바로 결정권자 이퀄 감독, 감독의 결정에 대한 존중을 이야기를 했겠죠. 아마 선수도 그 부분을 좀 새겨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감정 표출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할 수도 있어요. 이런 행동이 팀 분위기에 도움이 되느냐? 도움 안 됩니다. 도움 안 되는데, 근데 이런 일로 뭐 팀 분위기가 갑자기 엉망이 되고 뭐 그러지도 않아요. 어, 밖에서 보면 팀 분위기를 다 망쳤다. 근데 사실 이제 선수들은 말 붙이기도 힘든 이렇게 베테랑 초고참 선수가 막 이렇게 막 던지면 아니, 그런갑다 하죠. 왜냐, 자기 거 하기가 굉장히 바쁘다. 예, 구단 내부 프런트도 그러더라고. 어, 다음 어린 선수들은 정신없이 자기 거 하기 바쁘니까 구단에서 좀 놀랐지만은 뭐 큰 문제 없다 이야기도 하고 있고, 뭐 좀 눈여겨본 건 서튼 감독이 바로 다음 경기 등판 기회를 줬습니다.
노경은 선수 올해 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칠 점 구입니다. 그날도 사 회 도중에 사 회 못 채웠죠. 육 안타 삼 실점. 뭐 퀵 후크는 맞지만 이 정도면 퀵 후크로 보기에도 좀 애매하고 또 상위 타선으로 넘겨가고 볼은 쭉쭉 맞아 나가고 뭐 본인은 속이 상하겠지만 때로는 옆에서 보는 것이 좀 냉정하죠. 올 시즌 초반 일 군 합류가 늦었어요. 부상도 아닌데 개막 선발 로테이션 합류 못했습니다. 좀 화가 날 만하죠. 또 하지만 지금 롯데가 어린 선수들 신진급으로 또 retooling도 겸하는 상황이고 김진우 선수한테 또 이승헌 선수한테 기회를 주는 측면도 있었고 삼십칠 세 베테랑 지난해 오 승 십 패 그리고 평균 자책점 사 점대 기록했고 백삼십삼 이닝이나 던졌는데 아, 나 왜 이렇게 홀대하나 느낄 수 있지만 그래도 결국은 예, 시간이 멀리 지나지 않아서 기회가 오게 되거든요. 감독도 그렇게 설명을 했었고 그 당시에 코칭 스태프도 설명을 했고 그렇다면 기회가 왔을 때 역량을 보여주는 것이 음, 베테랑의 진정한 열정이고 진정한 야구에 대한 아, 애정인 것이죠. 더 잘해야 살아남는 게 나이가 들면 더 그렇습니다. 내일이 있는 사람들하고 내일이 참 부족한 아, 저 같은 사람이 같을 수 있겠습니까? 나이 들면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